자, 코스모 신소재 한번 볼게요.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저희 주식이 미래다 가족방이라고 무료 추천주 나가는 방이 있습니다. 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거저께 추천해가지고 이틀 2거래일 만에 10% 수익 났어요. 무료 추천주 계속 나가거든요. 수익도 많이 먹고 있습니다. 이건 저희 관리방인데 많이 먹고 있고 여러가지 정보 공유해드리고 단타 추천주 많이 나가거든요. 오셔가지고 한번 잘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입장하시는 방법은요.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있습니다. 텔레그램 설치하시고요. 밑에 링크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 코스모 신소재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2차전지는 말 그대로 최근에 이제 지원금 얘기가 나오면서 다시 2차전지에 대한 불을 조금 지피고 있다라는 점, 그리고 추후에 올 수 있는 이 로봇에 대한 2차전지 도입 가능성, 요거를 조금 보셔야 돼요. 자, 일단 차트 너무 예쁩니다. 테마는 좀 정해져 있고 주봉상에서만 보셔도요. 코스모 신소재는 A 파동 하락 깊게 나왔고 삼각수렴 나왔고 C의 파동으로 잘 죽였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결국에는 A, B, C의 형태로 조정이 나오면은 나중에 내려간다 하더라도 기술적 반등 어디까지? 최소 어디까지? 236짜리 23.6% 되돌림. 이 하락의 크기를 1이라고 하면은 23.6% 되돌림 자리는 가야 된다라고 했습니다. 맞죠? 그래서 에코프로 제가 정확하게 목표가까지 다 맞췄죠. 지금 코스모 신소재도 매한가지입니다. 하락이 굉장히 깊게 나왔고 피보나치를 잡아보시면 하락 크기에 대한 최소 반등 구간 어디? 여기 8만원 선까지는 반등을 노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주봉상에서 나타난 여기서 A, B, C를 그렸고 A, B, C의 형태로 이렇게 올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어디에 걸립니까? 224선과 111선 사이가 걸리겠죠. 그러면서 또 조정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지금은 단기적으로도 수익을 좀 크게 볼 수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저기 위에 계신 분들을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는 없지만 <coughs> 지금이 조금 물을 타셔도 괜찮은 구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기술적 반등으로 이 위에 라인까지 공략을 한번 해보시고 절대 길게 들고 가지 마세요. 제발 여기 오면은 저는 좀 팔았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제가 지금 진짜 여러분들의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. 뭐 여기서 매수하셔가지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여기서는 매도를 반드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위에 물리신 분들도 물 타서 여기서는 반드시 정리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왜 그러냐면 기술적 반등이 일단 튀고 나면은 물론 정말 예외적으로 엄청난 소식이 들리면 이런 식으로 가는 경우도 있지만 거의 100에 98은 반등이 튀고 다시 죽인 다음에 여기를 체크를 하던지 그 이후에 다시 간단 말이에요. 아니면 그냥 죽여버리는 겁니다. 둘 중 하나의 시나리오가 나올 것인데 여기는 풀매도의 관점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한 8만원에서 10만원 사이에서는 반드시 분할 익절하시고 다시 내려와서 재공략을 하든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공략은 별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. 워낙 하락이 깊었고 상승도 컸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주고 횡보의 시간이 상당히 길어질 것이다. 뭐 이 안에서 박스권 안에서 매매한다라고 하면은 제가 뭐 말릴 수는 없겠지만 굳이 가져갈 필요는 없다라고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단기적으로는 롱 크기가 많이 보이니까 대응 잘 하셔가지고 탈출을 하시든 익절을 하시든 좋은 소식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아까 말씀드린 가족방 밑에 링크 있습니다. 누르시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